네, 안 돼, 안 돼.
먹으면 안 돼, 이놈.
아, 저희 할아버지 계시네.
이놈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먹으면 안 돼.
안 돼, 안 돼.
안 돼.
할아버지 떡밥 먹어요, 떡밥.
떡밥 먹어요. 떡밥 먹어.
안녕하세요, 찌멍입니다. 오늘은 갑자기 또 날씨가 땡겨가지고 제가 현재 시간이 14시 정각인데 여기 그냥 예전에 살던 동네인데 여기서도 고기가 나올까 싶어가지고 왔습니다.
아니, 손 다 죽어가지고 발도 놀잖아.
다음 달에 한번 더 가니까 그때 얘기할.
얘기해. 떡밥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먹으면 안 돼, 이놈.
아, 저희 할아버지 계시네.
됐고, 이놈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먹으면 안 돼.
안 돼, 안 돼.
안 돼.
할아버지 떡밥 먹어요, 떡밥.
까불지 말아주세요. 떡밥 먹어요. 떡밥 먹어. <laughs> 착하네, 짖지도 않고.
<laughs> 떡 먹고 갔어.
어.
<laughs> 간식 먹고 갔어.
아, 이거 좀
아니, 아니.
밟아봐.
떡밥 갈취.
다 먹어. 다 먹어.
다 먹어.
딸기 먹어, 딸기. 딸기, 딸기.
내 구두 밟지 마. 구두는 안 밟네, 그래.